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어김없이 제가 그 푸르는 하모니 그 부분이랑 좀 고음 부분 이런 데를 좀 티칭을 해드렸었는데, 또 아시다시피 또 <laughs> 언젠가 그때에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 노래는. 왜냐면 발음 때문도 있고, 그 다음에 노래를 좀 느낌을 내는데 뭔가 그 부분을 너무 세게 부르면 안 되고 가볍게 불러야 돼요, 또. 근데 또 발음도 어렵기 때문에 노래를 잘못해버리면 발음이 또 뭉개져요. 게다가 또 고음이죠, 그쵸? 그래서 좀 어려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언젠가 그때에 거기는요, 레벨 1부터 10까지 별 10개라고 하면 10개짜리예요, 난이도가. 그래서 거기를 막 그냥 음정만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어김없이라는 노래를 앨범을 낸다고 생각해보세요. <laughs> 그러면은 퀄리티가 전혀 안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막 갈라지는 소리나, 아니면 심지어 뭐 야매를 써가지고 그냥 헤드 쪽으로만 이렇게 확 붙여버리거나, 아니면 뭐 새는 소리로 그냥 불러버리거나 이러면 멋이 없거든요. 그래서 발음은 정확하게 하는데 고음이고 발음은 정확하게 해주고 또 가볍게 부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느낌 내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저도 이거 지금 영상 찍으면서 좀 쫄아 있어요. 이거 한 번에 또 성공을 해서 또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렵다 보니까 보세요. 한없이 져도 언젠가 그때에 우리를 기억하길 바래. 이런 식으로 좀 발음을 가볍게 내지만 선명하게 또 찝어가지고 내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푸르는 <laughs> 하모니 여기가 훨씬 쉬워요. 근데 언젠가 그때가 훨씬 어렵거든요. 왜 어렵냐면은 성대 포인트를 원래 뭐 앞부분은 노래 앞쪽에 뭐 한없이 져도 그 부분은 체스트와 헤드를 동시에 다 가져간다고 하면은 언젠가 그때는 체스트를 빼줘야 돼요. 또 발음을 가볍게 연구개 쪽으로만 해가지고 언젠가 그때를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 포인트를 어떻게 잡으시냐면은 가성으로 먼저 불러보시면 돼요. 보세요. 언젠가 그때에, 언젠가 그때에. 자, 이렇게 불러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가사로 하면 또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 발음으로 먼저 해보시면은 나나나 나나나, 이때 우리 입천장 뒤쪽이 연구개 쪽 느낌. 연구개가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한번 연구개라고 쳐보시면 어딘지 아실 거예요. 입천장 뒤쪽에 말랑말랑한 부분, 그쪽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는데, 나나나 나나나 언젠가 그때에 비성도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체스트 비율도 좀 적기 때문에 좀 어려운 발음이에요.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근데 막 이 부분에서 막 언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또 크게 지르면 또 느낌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어려운 게 저도 하면서 만약 내가 이 노래를 앨범을 냈다고 했을 때는 정말로 어떻게 앨범 녹음은 야매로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 <laughs> 발음이 막 새어나가거나 아니면 무슨 조금 야매로 어떻게 좀 일단 음만 찍고 보자 이러면은 노래 느낌이 전혀 안 나기 때문에 후져요, 노래가. 그래서 정말로 정확한 발음으로 정확하게 가볍게 찍어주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FM대로.
눈물이 마음이 그대에게 전해져 가기만을 한없이 잊었던 언젠가 그때에 우리를 기억하길 바래.
이런 식으로
언젠가 그때에
이렇게 좀 찍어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영상으로 찍어도 여러분들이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심지어 저도 이 언젠가 그때 부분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거 하는데 한 5, 6년 걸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음원으로만 듣고서는 절대 어떻게 부르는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믹싱된 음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어떻게 해야지 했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컨트롤을 되게 해줘야 되는데 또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길잡이가 되셨으면 합니다. 부르는 하모니가 오히려 더 쉽습니다.
멈춰진 시간 속에
아, 이렇게 부르면 멋없는데? 또 감동표로 이렇게 부르면 멋없어요, 노래. 쏟아내야 돼.
멈춰진 시간 속에 그대가 우리가 그때 그 모습 그대로 남아서 잊혀지지 않게 부르는 하모니 그대에게로 들리기를. 멀리 흩어지는 그대.
쉽죠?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언젠가 그때 그 부분은 아마 노래를 정말 잘 부르시는 분들도 한 막 10년 이상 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내가 이걸 만약에 시켜보면은 몇 명이나 할까, <laughs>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어려운 부분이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주변에 정말 이거를 퀄리티 있게 하시는 분을 만나시면은 그분은 정말 열심히 노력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